순발력을 테스트하도록 할 거니까, 자, 왼손을 이렇게 쭉 한번 내보세요. 쭉 이렇게 내보시고요. 오른손을 이렇게 쭉 올려가지고 옆에 있는 손가락, 옆에 있는 손 있죠? 이렇게 딱 올려보세요. 아니다, 아니, 이렇게 옆에 있는 손, 옆에 있는 손, 이렇게. 여기는 손바닥, 이렇게. 그렇죠. 이렇게 딱 찍으시는 거예요. 자, 옆에 있는 손바닥을 찍으시는 거예요. 자, 찍으세요. 콕! 아니, 우리 손 혼자 이렇게 찍는 게 아니라 옆에 있는 사람. 그렇죠. 옆에 있는 사람. 찍으세요. 콕! 큰 소리로 따라합니다. 콕! 콕! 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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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콕 하다가 제가 잡어라는 얘기가 나오면 옆 사람의 손가락을 딱 잡는 거예요. 근데 내 손가락은 빨리 피해야 돼. 이 잡으시는 분은 옆 사람보다 순발력이 거의 50%에서 70%는 더 좋다고 합니다. 자, 찍어보세요. 콕, 콕, 콕. 아니, 콕 소리에 맞추세요. 막 찍지 마시고. 자, 찍으세요. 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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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콕. 잡아하면 잡는 거예요. 아니, 아니, 아니. 지금 연습하고 있잖아요. 연습하고 있잖아요. 제가 잡아하면 잡는 거예요. 자, 찍으세요. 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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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콕. 아니, 잡아하면 잡는 거라고요. 제가 콕, 콕 하시는 게 아니라 찍으세요. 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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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콕. 잡지 마. 잡지 마세요. 잡지 마세요. 찍으세요. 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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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콕. 잡아하면 잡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이번에 진짜 갑니다. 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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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콕. 잡아하면 잡는 거 잊지 마세요. 자, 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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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오케이. 자, 우리 잡으신 분 한번 손 들어보세요. 자, 그분들 얼굴 한번 보세요. 독하게 생겼잖아요. 독하신 분 아니면, 예! 예! 인생을 독하게 사신 거예요. 자, 이번에 반대쪽으로, 반대쪽으로. 내가 이렇게 할 테니까 이렇게 반대쪽으로 찍으시는 거예요. 자, 찍으세요. 콕콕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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콕. 잡아하는 잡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이번에 진짜 들어갑니다. 콕콕콕콕콕콕콕콕. 잡지 마, 잡지 마, 잡지 마. 콕콕콕콕. 찍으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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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으세요. 잡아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잡으신 분 한번 손 들어보세요. 아까 그분들이요, 독하신 분들. <laughs> 독하신 분들이에요. <laughs> 자, 이번에 다시 한번 바꿔서, 다시 한번 바꿔서. 자, 찍으세요. 콕콕콕콕콕콕콕콕콕콕콕. 이제 저를 따라 하시는 거예요. 콕콕콕콕콕 콕콕. 아니, 따라 하셔야지. 콕콕콕콕콕 콕콕. 영감. 그렇죠. 왜 불러를 하셔야지. 영감을 따라 하시면 안 돼요. 다시 한번. 콕콕콕콕콕 콕. 영감. 뒤뜰에 메어놓은 병아리 한 쌍을 보았소. 잡아. 아, 빨리 잡아야지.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 저 뒤에 계신 분들은 계속 콕콕콕 하고 계세요. 아니, 뭐 하는 거야? 왜 노래는 안 부르고. 자, 좋습니다.